맞아요. 그 남자 배우도 있어요.
원, 지훈, 주원.
주지훈. 어, 주원은 누구예요? 그 누구지? 이 짝쌍꺼풀을 가지신 분들도 미인이 있고 미남도 있죠.
네.
못생긴 분도 있어요. 미인과 미남도 어디 가시면 뭐 원치 않아도 주목을 좀 받아요. 근데 못생긴 분도 주목을 받아.
왜요?
못생겼으니까.
어,
어떻게 하면 좋아?
요즘 쌍꺼풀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
맞아요. 그 남자 배우도 있어요.
원, 지훈, 주원.
주지훈. 어, 주원은 누구예요? 그 누구지? 사람들이 이제 약간 뭐 어, 짝눈 특징이 뭐예요? 그러는데요.
음,
정말 짝눈인지 아니면 짝 쌍꺼풀인지 좀 차이가 있어요. 짝눈은 우리가 그냥 무쌍이어도 똑같은 쌍꺼풀이어도 조금씩 저희가 다 완벽한 대칭이 없으니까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, 우리가 보통 짝눈이다 그러면 좀 도드라지게 좌우가 다른 경우, 도드라지게 조금씩 비대칭이 있는 건 아셔야 돼요.
네.
근데 도드라지게 쌍꺼풀이 두 개 다 있는데 좀 도드라지게, 그럴 때 짝눈이라고 해요. 무쌍인데 도드라지게 좌우가 달라요. 그럴 때 짝눈이라고 해요.
음,
근데 쌍꺼풀이 하나는 있어, 하나는 없어.
네.
혹은 반대로 여기는 쌍꺼풀이 아웃라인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그냥 인라인으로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짝쌍꺼풀인 경우들이 있습니다.
네.
이런 짝쌍꺼풀인 경우에 사람들은 약간 외적으로 보여지는 게 느낌이 되게 다르기 때문에 이게 어쩔 수 없이 환경적으로 사람들한테 대우를 받을 때도 다르거든요. 대우를 받는 게 다르면 본인이 생활 양식이나 행동 양식도 결국에 좀 영향을 받게 돼요.
음,
선천적이라기보다는 이런 경우는 좀 후천적인 변화가 좀 많이 생겨요. 음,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만나는 애인이, 친구가, 우리 가족이 짝쌍꺼풀이다.
음,
근데 성격이 약간 변태다.
음,
성격이 어떻게 변태다? 약간 <laughs> 도끼병이 있다. 근자감, 근자감 있어요. 근거 없는 자신감이 있어요. 그냥 사람들한테 내가 인지도가 좋고 내가 사람들한테 잘 먹히고, 근데 이게 못생기고 잘생기고 예쁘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실제로 좀 사람들한테 먹히는 경향이 큽니다. 이 사람들이 그걸 알아요. 그러다 보니까 도끼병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. 이 짝쌍꺼풀을 가지신 분들도 미인이 있고 미남도 있죠.
네.
못생긴 분도 있어요. 미인과 미남도 어디 가시면 뭐 원치 않아도 주목을 좀 받아요. 근데 못생긴 분도 주목을 받아.
왜요?
못생겼으니까.
어,
어떻게 하면 좋아? 오, 그잖아요. 우리가 안 보고 싶은데 너무 시원하게 못생겨서 계속 봐. 근데 미남과 미녀는 눈길 받는 게 싫어서 자꾸 얼굴을 가리고 피해요. 근데 여러분 그거 잊으시면 안 돼. 못생긴 분도 자꾸 피해요. 왜 이렇게 날 쳐다보지? 이게 도끼병입니다. 이게 도끼병이에요. <laughs> 주목받는 건 똑같습니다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짝쌍꺼풀을 가지신 분들은 좀 자신감이 좀 의외로 내성적이든 외향적이든 뿜뿜한 분들이 많아요. 자신감 뿜뿜한 후천, 후천적인 발달이라고 했잖아요.
네.
후천적으로 이런 발달 갖고 계신 분들 직업적으로 뭐가 좋다? 짝쌍꺼풀은 제가 아까 처음에 주진 씨 얘기 괜히 한 게 아니야. 의외로 엔터테인먼트계 종사자, 맞습니다.
보여지는 직업. 네.
사람들 앞에 드러나거나 보여지는 직업. 나는 너무 내향적인데, 나 완전 히키코모리인데, 나 완전히 그냥 은둔형 외톨인데, 아니요. 밖으로 나가셔도 좋습니다. 보여지는 직업 굉장히 좋아요.
질문 있습니다.
음.
짝짝이 눈썹은요?
짝짝이 눈썹은 그냥 짝눈하고 좀 비슷해요.
네.
짝콧구멍이라든지 삐뚤어진 입이라든지 이렇게 좀 틀어진 거.
어,
근데 이것도 사람들한테 각인 효과가 좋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.
네. 네.
나쁘지 않습니다.
음,
하지만 짝쌍꺼풀은 의외로 외모가 뭐 뛰어나다, 못생겼다 상관없이 타인에게 보여주는 직업으로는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본인이 쌍꺼풀이 짝짝이다, 하나 있는데 없다, 뭐 구색 맞춰서 성형외과 와서 예쁘게 맞춰서 굳이 하실 필요도 없으시다.
음,
직업적으로는 원래 갖고 계신 게 뭐 전문적인 아예 내가 뭐 아이돌을 할 거야, 얼굴이 좀 단정하게 보여지는 뭐 배우나 이런 걸 할 거야 라는 목적성이 크게 있지 않은 이상은 뭐 저희처럼 유튜브 하셔도 좋고, 아니면은 뭐 그 밖에 기타 여러 영상과 미디어 활동도 많이 할 수 있잖아요.
음, 음,
요새는 숏폼 영상도 되게 많고, 무언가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있다고 하면 그거 외에도 뭐 내가 영업직이 하고 싶어, 사람들 앞에서 좀 보여지는 거, 아니면 영업직이 아니어도 내가 판매직이 하고 싶어, 이빨다리 없어도 이 짝눈이라는 그 메리트만 가지고서도 충분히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직업을 잘할 수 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직업적으로 이런 남에게 보여지는 직업 한번 좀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